Hello everyone, I'm Mia. 안녕하세요, 미아 선생님입니다. 친구들, 우리 O, O 하고 소리가 나는 경우 O 그리고 OE 이렇게 사용할 때 알아보고 있었습니다. 약간 어려울 수도 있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복습하면서 발음 익혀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워크북 펴주시기 바랍니다. Page 28. Great! Step 1. Look and write the right word. 우리 그림을 보고 단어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What is it? 그렇죠. 로보트. 우리 로보트 아니라고 했죠? Robot. Robot. Great. Robot. 첫 번째 O에서 ow. Robot 하고 읽어줄 수 있었습니다. 로보트 이제 하지 마세요. Robot. Great. Look at number 2. 그렇죠. Yes 말고 no도 no 아니라고 했죠? No, no 하고 얘기해주면 되겠습니다. 이때도 우리 O 하나만 써요. 하지만 no, no 하고 얘기해주면 됩니다. Number 3. 그렇죠. 장미, rose, rose, rose. Great. O, E가 있을 때 rose, rose. Number 4. 그렇죠. Go home 아니라고 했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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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였습니다. Great. 그리고 number 5, home, home. 집이라는 뜻이었죠? Hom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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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ome. 우리 한글로는 home이라고 O로 쓰지만 O, home 하고 얘기해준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 맞아요. Piano, piano. 피아노 할 때 piano, 어, piano 하고 읽어줬습니다. Great! 그리고 number 7, 꽃갈 모양. 그렇죠. Cone, cone, cone. Number 8 뭐였죠? 그렇죠. 노트, note, note 하고 읽어줄 수 있겠습니다. Right, great. 그러면 우리 step 2 넘어가 보도록 할까요? Trace the sentence. 먼저 문장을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1, I love my piano. I love my piano.
I love my piano. 뭐였어요? I, 나는 love, 사랑해요. 너무 좋아해요. My, 나의 piano. Piano, 나의 피아노가 아니라 piano 하고 읽어줄 수 있겠습니다. 이거는 굉장히 쉽죠? I love. My는 뭐였어요? 명사 앞에서, 그렇죠. 사물 이름 앞에서 한정해주는 역할을 해준다고 했죠? I love piano인데 어떤 피아노? My piano. I love my piano. Great. Number two. Do you have a note? Do you have a note? Do는 우리가 행동을 나타내는 말의 의문문, 물어볼 때 도와주로 나온다고 했습니다. Do you, 너, have, 가지고 있니? 뭐를요? A note. 노트 하나 너 가지고 있니? Do you have a note? Do you have a note? 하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Great! 그러면 우리 다음 넘어가 보도록 할게요. Right, 그러면 우리 단어들 한번 빠르게 복습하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세요.
Go.
Go, go,
No.
no, no,
Piano.
piano, piano,
Robot.
robot, robot. Great.
Cone.
Con, con,
Home.
home, home,
Note.
note, note,
Rose.
rose, rose. Great. 그리고 우리 sight words do you 해서 do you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 이렇게 해서 의문문을 만들어줬습니다. Do you have 이렇게 만들어줬었죠? 그러면 우리 let's practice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Number one, do you have a robot? Do you have a robot? Do는 우리 그렇죠. 행동을 나타내주는 말을 질문으로 만들 때 도와주러 나오는 단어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행동을 나타내주는 동사를 도와준다 해서 도울 조자를 써서 조동사다라고 얘기해준다는 거 그냥 알고만 계세요. Do you, 너는 have Have 뭐예요? 그렇죠. 가지다, 가지고 있다 라는 뜻이죠. Do you have, 너 가지고 있니? 뭐를요? A robot. A robot. Do you have a robot? 너 가지고 있니? 뭐를요? A robot. 로봇 하나 가지고 있니? 이렇게 물어볼 때 Do you have a robot? 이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물어봤을 때 우리 뭐라고 대답할 수 있을까요? 그렇죠. 가지고 있으면 yes. 그리고 가지고 있지 않다면 no 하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그 다음에는 뭐가 올 수 있죠? 기억나나요? Yes. Do you? 이렇게 물어봤기 때문에 너는 이렇게 물어본 거죠. 그러면 듣는 입장에서는 나니까 yes, I 그렇죠. Do 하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 Yes, I do 하고 대답할 수 있어요. How about no? 그러면 no 라고 대답할 때는요. No, I do not 해서 우리 don't 하고 써줬었죠? No, I don't 하고 얘기해 줬습니다. 그래서 yes, I do or no, I don't 하고 얘기해 줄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number 3, do you want a big pet? Do you? 우리 물어볼 때 그렇죠. Do you 행동을 나타내는 단어 이렇게 나오면 우리가 아, 이거 지금 나한테 물어보는 거구나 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Do you want? 너 원하니? A big pet? Do you want a big pet? 너 원하니? A big, 큰 반려동물 너 원하니? 하고 물어봤어요. Do you want a big pet? 이렇게 물어봤을 때 그러면 yes, I do. 그렇지 않으면 그렇죠. No, I don't 하고 대답할 수 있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이걸로 문장을 좀 만들어 볼까요? 처음에 너 뭐 가지고 있니? 라고 할 때 do you have a 사물을 나타내는 말이 여기 오면 됐었죠. 그러면 우리 robot 말고 뭐가 올 수 있을까요? Do you have a piano? Do you have a piano? 너 피아노 가지고 있니? 라고 물어볼 수 있겠죠? How about this? Do you have a note? Do you have a note? 하고 물어볼 수 있어요? 있죠. How about do you have a rose?
물어볼 수 있겠죠? 이렇게 우리 친구들이 직접 사물을 나타내는 단어를 넣어서 문장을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 틀려도 괜찮아요. 한번 만들어 보시고요. 그리고 how about do you want a big pet? Do you want a big pet? 하고 물어봤을 때 우리 do you want a big robot? 할 수 있을까요? Do you want a big robot? 너 큰 로봇 원하니? 하고 물어볼 수 있잖아요. How about this? Do you want a big cone? 그렇죠. Do you want a big cone? 하고 물어볼 수 있겠죠. 그러면 선생님, 큰 집은요? 이렇게 물어볼 수 있을까요? Do you want a big home? 하고 만들 수는 있겠지만 우리가 단어를 볼 때 단어도 각자 색깔이 있어요. House, 우리가 집을 나타낼 때는 house, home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 물리적인 이런 집 자체는 house가 더 어울립니다. 그래서 Do you want a big house가 더 자연스러워요. 그리고 comfortable, cozy 같이 좀 감정적인 단어들은 home. Do you want a cozy home? 편안한 집을 원하니? 할 때는 home을 써주는 게 좋겠습니다. Great! 그러면 우리 오늘 배운 단어들 한번 문장 성분끼리 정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타라! 이렇게 정리할 수 있겠고요. 우리 사물을 나타내는 단어 그리고 do 동사까지 배워봤습니다. 발음이 특히나 중요한 단원이었는데요. 우리 다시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Rose, piano, cone, robot, pet, 우리 배웠던 단어고요. Note, home. 기억나죠? Great job! 그러면 우리 두 동사도 기억하면서 다음 시간에 발음 조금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Great job, everyone! I'll see you next time!